아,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육 탄 마무리. 그 왜 파란색 실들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가운데 부분에다가 모았어요. 이 안쪽으로 타고 들어오면 되거든요. 이걸로 뭐 할 거냐고? 뭐 할 거냐고요? 예, 뒷면이에요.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얘를 이 이것들을 감출 거예요. 이것들을 이 파란색 실로 감추는 거예요. 실을 최대한 뭐 완벽하게 가려지진 않아요. 사실 제가 가려봐서 알지만, 그리고 특히나 그 이목구비가 작으면 가려지기 쉬운데, 아 참, 실 끼우다가 일 또 다 먹었네. 실 끼우다 일 다 먹었어. 예, 예. 제가 해봤지만 확실히 다 가려지는 건 무리입니다. 그 대충 가려준다 생각하고 얘를 대충이라고 뭐 대충 가려준다 생각하고 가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어느 정도 실이 짧아요. 엄청 짧다. 짧으면 정리해요. 정리해서 그냥 잘라버려요. 뭐 만약에 이 실이 다 안 된다 싶으면 새로 뭐 실, 파란색 실이야 뭐 잘라서 다시 쓰면 되니까 너무 뭐 무리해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것도 자, 감춘다 생각하면서 완벽하진 않아도 된다. 대충만 감춰주자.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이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치워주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하다 보면 뭐 요령이 생길 것 같은데 저도 요령이 생기는 중이지 아직 완벽한 요령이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또 실만 누가 끼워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돗바늘임에도 불구하고 좀 얇은 돗바늘이어서 이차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감추긴 할 거거든요. 아, 근데 이거 다 찍고 있자니 너무 많고, 이거는 정리를 해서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감추긴 할 거거든요. 이렇게 감출 거예요. 너무 이것만 보여주니까 재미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RM 캐릭터 코야 컵받침 만들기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요. 얘가 색깔이 좀 더 밝은 색이면 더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얘는 이게 지금 살짝 말려 있어서 그렇지, 그리고도 좀 밝으면 더 예쁘긴 하거든요. 이, 이게 지금 좀 지금 밤이어서 좀 어두워가지고 더 어두워 보이긴 해요. 좀 귀엽긴 하거든요. 이게 컵, 컵으로 이렇게, 아이고, 컵을 받치면, 컵을 이렇게 받치면 되는 건데, 이거 선착순으로 진짜 갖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로, 어, 오셨으면, 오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일 처음에 하신 분한테 드릴게요. 그리고 양심상 구독을 좀 하셨으면 <laughs> 좋겠고, 유튜브 구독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 혹시라도 받고 싶으신 분은 저희 블로그 와가지고 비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백핸드, 백은 숫자 백이고요. 이건 숫자 백핸드 점 티스토리 닷컴이거든요. 백핸드 티스토리 닷컴으로 오셔가지고 그 이거 어차피 블로그로도 제작은 해서 올리게요. 이, 이 포스팅에 비밀 댓글로 댓글로 비밀 댓글로 받고 싶으시면은 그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우편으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거기에 들어갑니다. 규격봉투에 들어갑니다. 혹시라도 받으실 분들은 우체통 확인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비밀 댓글로 성함하고 받, 받고 싶으신 분들만요. 성함하고 주소만 남겨주시면 어차피 이거 그거 그걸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다, 다 댓글, 대댓글은 제가 다 남겨드릴게요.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로 RM 코야 컵받침 만들기, 티코스터 만들기 끝이 났습니다. 백핸드 티스토리 닷컴 와가지고 혹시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 남겨주세요. 제일 일 등으로 오신 분한테 보내드릴게요.